세계적인 교통질서, 높은 치안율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깨끗한 지하철을 타고 학원으로 향하는 유정태. 늦었다고 무시하는 강사와 학생들을 총으로 쏘고 속 시원해하는 상상 중입니다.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있지만 그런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다며 약한 마음이 문제라는 이주연. 정신과 의사의 답변으로 미루어 보아 도움이 안 되는 듯합니다. 십 년째 공무원 준비 중인 유정태는 옆방에 숨소리까지 들리는 고시원에 살고 있었습니다. 첨예한 갈등과 높은 경쟁률은 여유 없이 돌아가는 삶에 불안을 느끼기 충분한 대한민국이 되어 있습니다. 자살한 남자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전쟁에서 사용하는 총알. 집안을 조사하던 이도는 천장에서 수많은 총알을 발견합니다. 장면은 다시 고시원. 방음이 취약한 곳에서 아무도 지키지 않는 공동생활규칙. 좁은 방에서 십 년째 공무원 준비만 하는 유정태는 트리거를 당기고 맙니다. 고시원의 문을 걸어 잠그고 유정태의 말을 무시하던 사람들에게 총을 쏩니다. 아무도 구하지 마. 이 새끼들 다 쓰레기들이니까. 라고 말하며 경찰에게 총을 쏘는 유정태. 남의 반찬에 손을 댔다고, 시끄럽다고 할 때 무시하고 계속 소음을 만들어냈다며 총을 쏩니다. 불을 끄고 고시원에 진입하는 이도. 남은 총알 수를 파악해가면서 다가갑니다. 총알을 허비하게 만들어 그 틈에 남은 사람들을 구하고 자신의 후임을 향하던 범인의 총구를 향해 돌진해 얼굴을 손으로 밀어 벽에 던져버립니다. 그대로 기절하는 유정태. 유정태의 침대 밑에서 발견된 전쟁에서 사용되는 조립되지 않은 총들. 모두 손쉽게 조립하고 자살한 남자의 집 천장에서 쏟아진 총알을 사용할 수 있는 총인 것을 설명합니다. 두 사건이 어떤 식으로든 연관성을 보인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한편 병실에서 짜장면을 맛있게 먹고 있는 고시원 총기 난사범 유정태. 누가 준 건진 모르지만 총을 받았다고 합니다. 규칙도 상식도 안 통하는 사람들을 죽였다고 말하며 스무 명을 죽여서 백 명, 천 명이 안전해졌으니 자신은 정의롭다고 합니다. 자신이 정의롭다는 증거로 총이 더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라는 유정태. 자신처럼 원하는 사람들에게 택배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경찰들은 이도를 제외하고 유정태의 말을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이도와 후임 장동준은 총알이 발견된 자살 사건이 있던 집으로 가서 조사를 합니다. 이때까지는 총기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되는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장면은 정일고등학교. 강선준과 불량 학생들이 박규진과 서영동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살 돈을 모으는 중인 강성준은 같은 반 박규진에게 엄마 신분증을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엄마가 일하는 가게로 가서 오만 원을 달라고 말하자 일하느라 바쁜 엄마는 지갑에서 꺼내가라고 합니다. 돈만 꺼내고 신분증은 그대로 두고 나오는 규진. 노래방에 있는 강성준이 엄마 명의로 사치 쓰려는 걸 알고 차라리 몰매를 맞습니다. 화장실로 서영동을 끌고 오는 강성준의 패거리. 교실에 앉아있던 박규진에게 주먹을 날리는 서영동. 오늘 내로 엄마 신분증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같이 맞던 친구를 가해자 역할로 바꾼 강성준. 교활하고 잔인한 사이코패스입니다. 집에서까지 문자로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박규진에게 배달된 기관 단총. 수업 시간에 뒷자리에 앉아 커터칼로 박규진의 교복을 그으며 수학 선생님께 욕을 하라고 시킵니다.
박규진은 강성준을 향해 그만하라면 그만 좀 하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어이가 없다고 느끼는 강성준은 점심시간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박규진의 머리에 급식을 부으며 조만간 내 인생 끝날 거라고 말하며 낄낄댑니다. 마침 급식실로 들어오는 학생 주임, 괜찮냐고 물어봅니다. 이게 괜찮은 걸로 보이냐는 규진. 개입해줘야 할 때 방관하는 선생님들 역시 또 다른 이름의 가해자였습니다. 한편 차 안에 앉아있던 글로리파 두목 공석호가 창문을 내리자 피투성이가 된 채로 무릎 꿇린 김덕현의 엄지손가락을 쥐고 나이트클럽 운영권의 지장을 억지로 찍게 합니다. 웃으며 떠나는 공석호. 건달들의 전문 청소업체 일을 하는 구정만은 일당들을 데리고 익숙한 듯 뒤처리를 시작합니다. 쌀포대에 쌓여 트럭에 실린 김덕현. 구덩이를 파고 있는 구정만 일당들에게 흥정을 해옵니다. 조직을 모두 갖게 도와주겠다고 말하며 자신에게 총이 있다고 합니다. 때마침 공석호에게 연락이 와 전화를 받습니다. 구정만이 약속한 업장 이야기를 꺼내자 말을 자르며 바쁘다고 합니다. 공석호의 반응에 화가 난 구정만. 덕현을 삽으로 내리칩니다. 공석호에게 김덕현을 묻기 직전의 사진을 보여주자 공석호는 아주 흡족해합니다. 시키는 일은 다 했다며 약속한 업장 운영을 하면 되냐고 묻자 기다리라고 합니다. 벌써 여러 번 들었던 기다리란 말. 서운함에 표정 관리가 안 되지만 연이어 묻습니다. 우리 애들 이름 한 명이라도 아는 애가 있냐고 묻자 내가 너 말고 더 알아야 하냐고 되묻고는 몇십만 원 쥐어주며 동생들하고 씻고 맛있는 거 먹으라고 돌려보냅니다. 글로리파 전체가 구정만과 식구들을 대놓고 무시해왔지만 업장 운영권을 준다는 약속만 맺고 시키는 일을 다 해왔던 것이었습니다. 변하는 구정만의 눈빛. 총이 있다는 김덕현의 말대로 정말 총을 발견하고 눈이 돌아가 총을 집어들며 기회라고 말합니다. 한편 성범죄 전과자 전원성은 방문 교체 나온 정수기 코디네이터 고지영을 맞이합니다. 사나운 눈빛에 옷도 잘 갖춰 입지 않고 고지영에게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고개를 숙여 필터 교체를 하는데 결혼하셨냐고 물어옵니다. 결혼한 지 한참 됐다며 고객님도 좋은 분 만나셔서 결혼하시라고 말하려는 순간 고지영은 전원성의 발목에 전자발찌를 발견하게 됩니다. 식은땀이 흐르고 무섭지만 가까스로 교체한 후 나가려는 찰나 현관문을 닫는 전원성. 고지영에게 다가옵니다. 불길한 공포가 그녀를 얼어붙게 만드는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고 들어서는 이도와 장정우. 고지영이 무사히 구출됩니다. 차에서 정신을 추스리고 있는 지영에게 다가와 다음번엔 성범죄 알림이를 조회하라고 합니다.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여 전원성의 전자발찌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있는 장정우. 전원성은 나무 꼬챙이를 장정우의 목으로 향합니다. 장정우의 팔을 낚아채는 이도. 뜻대로 되는 일이 없자 짜증을 내기 시작합니다. 동네 마트를 가도 아줌마들의 수군거림에 잔뜩 화가 나 답답해하는 전원성. 그런 그에게 배달된 케이 원, 케이 투. 군부대 사격장이 있는 산으로 향합니다. 배달된 총으로 사격 연습을 하며 옛날 실력이 녹슬지 않았음에 신나합니다. 한편 세관에 신고된 총기 목록을 조사하는 이도는 용의자의 말과 일치하는 택배 마크를 얼마 전 성범죄 전과자 전원성의 집에서 본 기억을 떠올리고 그를 뒤쫓습니다. 그의 집에 먼저 와있던 문백, 택배를 찾으러 왔다고 합니다.
그 시각 집으로 향하고 있던 전원성은 택시에서 보호관찰 감독의 전화를 받고 통금 시간을 확인하자 답답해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른 듯 표정이 변합니다. 전자발찌와 핸드폰을 택시에 두고 홀연히 사라지는 전원성. 그 사이 전원성의 집에 잠입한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정만의 가장 가까운 동생 조우태입니다. 그를 추적하며 의도치 않게 문백의 도움을 받게 된 이도는 기절한 조우태를 전봇대에 묶어두고 상황실과 통화하며 문백의 차로 전원성을 쫓습니다. 문백의 차에 있던 총알 상자. 그는 택배로 총알과 주소가 적힌 리스트만 받은 상태로 호기심에 주소지로 왔다가 이도를 만났던 것이라고 합니다. 택시에서 내려 건물의 화장실에서 총이 장전을 한 후 경인 서부경찰서로 향하는 전원성. 마주친 경찰에게 감독관입니다. 지금 어디십니까? 를 시켜봅니다. 너구나 라며 케이투를 난사합니다. 탱커가 돼 다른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압수된 총과 문백의 차에 있던 총알을 이용해 전원성에게 다가가는 이도. 조명을 맞춰 어둡게 만들고 전원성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남은 인원을 대피시키고 전원성을 포위하는 이도. 하지만 전원성은 자신을 잡아넣은 주반장에게 총구를 겨누고 있었고 전원성을 막기 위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이걸 모두 촬영하고 있던 기자 왕대현. 이도는 이 일로 조사실에 있습니다. 전쟁에서 자신을 겨눌 꼬마를 쏴야 했던 이도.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누군가를 죽여야 하기에 총을 피해왔습니다. 일부러 총을 쏠 수 있는 곳만 자원한 거 아니냐며 확 다 쏴 죽이고 싶었던 거 아니냐고 몰아붙이는 수사관. 그럼 저런 상황에 총을 안 쏘면 어쩌라는 말인지, 부여받지 못한 초능력으로 총을 피하란 말인 건지, 그냥 총에 맞으란 말인지 참 저들도 일을 하는 거겠지만 억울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사원들로부터 이도를 감싸고 끌고 들어오는 윤원철. 총이 난사되면 살겠다고 도망부터 칠 놈들에게 이도는 목숨 걸고 동료를 구한 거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조금 답답함이 해소되는 듯합니다. 이 일로 삼 개월 정직 처분을 받은 이도. 납득이 어려운 동료들은 이도의 수사를 적극적으로 돕습니다. 정직인 듯 정직 아닌 정직 같은 수사. 후임 장정우에게 동월산업 문백의 명함을 건네며 수사를 부탁하는 이도. 그 사이 문백을 만나 총알을 구한 경위를 물어봅니다. 택배 안에 총이 배달된 리스트가 있어서 그중 한 곳에 갔던 것이라고 합니다. 이도를 친구처럼 대하며 자신은 암 말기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도가 어릴 때 집에 들어온 강도가 가족을 살해했던 과거가 있었고 갓난 아기였던 문백을 엄마가 사랑의 집에 아기 바구니에 두고 온 줄 알았는데 하필 중간에 인신매매 일당이 데려가 키워지고 장기거래로 눈을 적출당하고 나서 미국으로 보내져 아이들의 장기를 밀수하는 곳에서 경찰에 의해 구출됐던 끔찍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자신은 기억력이 비상하다며 리스트에 있던 목록을 기억나는 대로 적습니다. 아들 황민주가 산업재해로 사망하자 일 인 시위를 하던 오경숙에게도 권총이 배달된 것을 확인하고 오경숙의 집으로 향합니다. 경숙은 본사 주차장에서 사장에게 복수의 방아쇠를 당기고 그 사실을 이도에게 알립니다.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밥을 해주고 가겠다며 전화를 끄는 오경숙에게 찾아온 조우태와 패거리들. 뒤늦게 도착한 이도는 한 명씩 제압하고 옷장에서 칼을 찔린 오경숙을 발견합니다. 집 밖 승합차에 있던 패거리들은 문백이 정리하고 집안에 있는 놈들은 이도가 정리합니다. 이때 나오는 깔끔한 김남길의 액션씬은 카타르시스가 느껴질 만큼 멋있습니다. 티비에서 사람 좋은 모습으로만 봤던 김남길의 일하는 멋진 모습. 체력이 부족한 오경숙의 일 인 시위를 마음으로 도왔던 이도. 수시로 반찬을 챙기며 이도를 아들처럼 대했던 오경숙이 수술실로 옮겨집니다. 분노에 찬 이도는 공석호의 사무실로 가서 조직원들을 때려눕히고 조우태의 사진을 건네며 공석호에게 누군지 묻습니다. 구정만의 동생들은 잘 몰랐던 공석호. 대답하지 못하자 연관돼 있다면 가만두지 않겠다며 자리를 떠납니다. 강력팀 형사 서형주에게 응급실에 실려간 구정만 패거리들의 소지품을 뒤져 주소록을 압수하고 총기를 전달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으로 휴대폰에 동일하게 악성코드가 숨겨진 사실을 알아냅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조우태 때문에 이도가 풍비박살 내고 간 것에 화가 난 공석호. 그의 부하인 용구는 조우태를 구정만의 새끼라고 알아봅니다. 일을 시키고도 구성원조차 관심 밖이었던 공석호. 한편 오경숙의 수술은 잘 됐지만 장기 내부의 감염을 위해 감압실로 옮겨졌습니다. 병실 밖에 서서 오경숙을 향해 고맙다고 속삭이는 문백. 이도와 함께 엘리베이터에 오르는데 조우태와 동생들의 복수를 하려고 이도의 사진을 들고 온 구정만이 엘리베이터에 탑니다. 구정만이 몰래 칼을 꺼내드는 걸 본 문백이 몸으로 자연스럽게 막아서며 이도에게 저녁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 이도와 헤어지고 고급 승용차에 오르는 그를 경호하며 상황을 보고하는 조직원들. 그중 계획의 차질을 우려하는 조직원에게 무심하게 총을 발사합니다. 어릴 때 한국에서 눈을 적출당하고 미국으로 보내진 문백의 장기를 꺼내 팔려고 했던 조직원들을 죽여 복수한 어린 문백. 그의 배포를 맘에 들어한 보스는 새로운 파란 눈을 선물하고 그를 조직에서 키우게 됩니다. 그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 펜트하우스에서 벽면 전체를 채운 디스플레이로 전국에 배달된 총의 위치를 보고 있습니다. 신뢰를 잃으면 겁을 먹는지, 겁을 먹으면 신뢰를 잃는지 시험해보고 싶은 호기심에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미 한국의 수백 자루의 총이 풀린 상황. 한때 어린아이를 가장 많이 해외로 보내는 나라였던 대한민국. 자신을 버린 땅에 불신의 씨앗을 심고 있었습니다. 한편 거리에서 패싸움이 벌어지고 구경꾼들을 뚫고 비비탄을 발사하는 문백. 그 자리에 있던 박규진과 서영동. 학교폭력에 시달리는 박규진의 마음에 불을 붙입니다. 패싸움을 정리하고 자리를 떠나려는 문백의 손을 잡고 총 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 박규진. 근처 오락실로 가서 자세를 잡아줍니다. 그 모습을 지켜만 보던 서영동에게 총을 쥐어주는 문백. 등교하는 박규진에게 고기를 해놓을 테니 일찍 오라고 말하는 엄마. 가던 길을 다시 돌아와 엄마를 꼭 안아주고 가방에 총을 넣어 등교합니다.
총 때문에 들른 전원성의 집에서 이도와 만났던 구정만의 오른팔 조우태. 공석호는 경찰 조사의 빌미가 되는 조우태의 사진을 들고 구정만의 뺨을 때리며 누구냐고 묻자 자기 식구가 아니라고 잡아뗍니다. 공석호가 빼앗은 클럽의 창고에는 문백이 보낸 총이 한가득 들어있지만 전혀 눈치를 못 채는 공석호 일당이 답답한 문백은 전화를 걸어 상자의 총을 알려주며 구정만이 총을 찾고 있다고 총으로 뭘 하면 좋을지 잘 생각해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기대와는 다르게 글로리파의 모임에 참석한 공석호는 총기를 사용하면 군이 개입된다는 우두머리의 말을 듣고 총을 이도에게 넘깁니다. 동네 어르신들을 모아놓고 총을 배달시키는 문백의 일당들. 문백은 이도와 만나 주소록을 건네며 고등학생을 콕 집고는 신경 쓰인다고 말합니다. 경일고등학교로 향하는 이도와 문백. 장난은 학교로 바뀌고 강성준과 패거리는 박규진의 가방에 쓰레기를 넣으려고 들고 갔다가 총을 발견합니다. 강성준은 비비탄인 줄 알고 박규진에게 총구를 겨눕니다. 그때 들리는 총성. 서영동이 총을 들고 서 있습니다. 내가 그만하라고 했잖아. 사과하지 마. 안 어울려. 라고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총을 난사하던 서영동이 박규진을 발견하자 총 한 자루를 더 건네며 이제 우리가 다 죽여버리자고 합니다. 천천히 걸어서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향하는 서영동. 학교 건물의 문을 미리 잠가놓아 아무도 나가지 못합니다. 막 도착한 이도와 문백은 유리문을 부수고 아이들을 내보냅니다. 그 시각 도서관으로 숨어들은 아이들과 학생 주임. 서영동이 천천히 따라 들어옵니다. 그동안 괴롭혔던 아이들의 이름을 한 명씩 부릅니다. 아이들의 폭력을 견디다가 괴로워서 찾아갔던 학생 주임. 대수롭지 않게 여러 차례 넘겨온 또 다른 방관자였습니다. 그동안 몇 번이나 찾아갔지만 소용이 없었던 학생 주임을 원망하며 총을 난사하는 서영동. 그때 강성준을 발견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총을 겨누는 서영동. 그동안 자신이 당한 폭력이 떠오릅니다. 이도가 다가가 저지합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자리를 빠져나가려는 강성준. 또다시 총성이 울립니다. 그 앞에 총을 들고 서 있는 박규진. 그 뒤로 문백이 웃으며 서 있습니다. 강성준이 있는 곳을 총을 든 박규진에게 알려줬던 것입니다. 이도는 규진을 설득합니다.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말합니다. 지금 네가 하려는 일은 결국 널 다치게 하는 일이라며 총을 내려놓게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이도의 품에 안기는 규진. 이도의 시선은 문백을 향해 날이 서 있습니다. 총기가 배달된 주소마다 씨씨티비 속에서 웃고 있던 문백. 그 모든 퍼즐이 맞춰진 순간 이도는 확신했습니다. 문백은 악인이었습니다. 강성준은 정신을 놓고 실려갑니다. 경찰에게 잡혀가는 규진을 향해 달려온 엄마. 이도와 문백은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를 응시합니다. 문백의 이면의 모습을 보고 있던 이도는 상황 종료 후 문백을 검거하라고 지시해놨었습니다. 사람들 틈에서 사라지는 문백. 집으로 돌아온 이도에게 총기가 배달됩니다.
한편 윤원철의 결정으로 이도는 순경에서 수사팀으로 복직합니다. 능력은 충분했지만 총을 잡기 싫어 스스로 물러나 있었던 그를 윤원철은 정확히 필요한 순간에 그가 있어야 할 곳으로 망설임 없이 불러냅니다. 사람을 자리에 맞게 앉힐 줄 아는 윤원철의 안목이 빛이 납니다. 총의 배달 주소지마다 들러 총을 수거하는 경찰들에게 경찰이 먼저 와서 가져가 놓고 또 달라고 하냐는 시민들. 공석호가 기대와 다르게 행동하자 구정만 쪽으로 총을 풀었던 문백. 이도를 통해 배후를 알게 된 경찰은 그를 잡기로 합니다. 경찰에게 협력해 빵을 사들고 구정만의 아지트에 온 공석호. 구정만이 살려준 김덕현 이야기를 꺼냅니다. 김덕현의 휴대폰을 풀어야 한다며 구정만에게 김덕현의 손가락 열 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도에게 전화해 확실히 김덕현을 숨겨둔 것 같다는 공석호. 다음날 구정만이 클럽에 오기로 했으니 그를 잡아가고 자신의 과거를 확실히 지워달라고 합니다. 구정만은 공석호에게 문자로 김덕현의 손가락을 들고 가고 있다며 김덕현 손에 총을 들려 공석호에게 보냅니다. 김덕현과 구정만을 추적하고 있던 경찰들. 하지만 한 발 늦었습니다. 서로를 쏘며 바닥에 쓰러진 김덕현과 공석호. 그 사이 구정만 일행은 공석호의 부하들을 죽이고 금고를 털어갑니다. 친구들과 돈을 나누며 이제 사람답게 살자고 좋아합니다. 무장을 하고 구정만 일행에게 향하는 이도. 총격전이 발생합니다. 승합차를 타고 빠져나가는 구정만. 이도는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원거리 사격 모드로 변경하고 승합차에 타이어를 쏩니다. 차가 멈추자 내리는 구정만과 일행들, 조준경의 시야에 구정만이 들어옵니다. 방아쇠를 당기는 이도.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총과 돈을 들고 좋아했던 구정만이 쓰러집니다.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문백은 생각보다 쉽게 진압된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 직후 이도는 총기를 조사하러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총기의 위치 추적이 가능한 지피에스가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어시스트 장치가 있으면 도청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총기를 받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휴대폰이 해킹된 것을 알아냅니다. 국가안전보장이사회는 아이알유라는 거대 암굴의 무기유통 조직이 배후임을 밝혀내고 블루 브라운이라는 한국 총책임자의 모습이 화면 가득 채워집니다. 약 삼만 정의 총이 대한민국에 뿌려졌음을 추정하며 한쪽 눈이 파란 문백의 사진이 확대됩니다. 어릴 때 베이비박스에 버려질 뻔한 자신을 납치해 왼쪽 눈을 적출했던 남자가 드라마의 첫 현장으로 나왔던 자살하면서 총알이 수백 정 나온 집에 있던 남자가 그 납치범이었습니다. 그를 찾아가 복수를 하고 총알을 남겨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들 것을 예고했던 블루 브라운. 한편 병원에선 대약을 들먹이며 한 간호사를 대놓고 무시하는 동료의 말소리가 들립니다. 다 들리지만 안 들리는 척 바쁘게 움직이는 손. 하지만 표정은 울기 직전입니다. 나이트 근무를 도맡아 하고 있던 박소연은 잠시 집에 다녀오려고 프런트를 비운 것이 화근이 되어 동료에게 욕을 먹습니다. 이 상황을 도청하고 있는 문백. 환자들의 오줌통을 비우고 나이트 근무를 연이어하는데 서류 업무까지 전달받습니다. 근무 일정표를 보고 질문했다며 따귀를 맞고 있는 박소연. 캐비닛의 총을 확인합니다. 박소연은 권총을 장전하고 품속에 숨겨 언제나처럼 병실을 향합니다. 가는 길에 복도에서 총기 집회로 모인 광장 뉴스를 보게 된 소연. 발걸음을 멈춥니다.
소위 기레기인 왕대현을 불러 총과 돈을 건네면서 한국같이 감정에 쉽게 휘둘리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려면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먼저 총을 쏴 울분에 공감하게 해야 한다며 사람들이 총의 힘을 잘 볼 수 있게 찍어주라고 말하는 문백. 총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한편 아빠의 퇴직금까지 넣었던 부동산, 전세 사기를 당한 조현식 경감의 딸, 영안실에 누워있는 딸을 보고 내 딸이 아니라고 합니다. 조현식은 대답할 수 없는 딸에게 전화를 걸며 오열합니다. 문백을 통해 알게 된 조현식 서장의 위치, 이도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한편 블루브라운의 집을 역추적해 그를 잡기로 하는 엔에스씨. 전세 사기꾼을 찾아가는 조현식 서장의 손에 총이 들려 있습니다. 노래방에 있는 서현성, 천일수에게 사과를 요구하지만 서장의 뺨을 때리며 꺼지라고 합니다. 총성이 울리자 여자를 방패 삼아 숨는 서현성. 사람이 죽어도 죄책감 하나 못 느끼는 너희는 답이 없구나 라며 또 한 번의 총성이 울립니다. 이때 이도가 도착하고 장면은 과거 이도가 경찰로 부임하는 첫날로 돌아갑니다. 총을 들지 않고도 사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은 이도를 반갑게 맞이했던 조서장. 총을 들어야 잘못을 비는 놈들 앞에서 조서장이 총을 든 경찰에 의해 포위됩니다. 그 모습을 촬영하고 있는 왕대현 기자. 자신의 가족을 끔찍하게 죽이고 감옥에서 맛있게 빵을 먹고 있는 남자를 향해 총구를 겨눴던 어린 이도. 저놈 죽으면 내 미래가 망가진다며 지금 총을 내려놓는 것이 옳은 일이란 걸 꼭 보여주겠다고 설득했던 조서장이 총을 들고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서장님이 잘못되면 저 못 산다고 총을 달라고 부탁하는 이도. 이렇게 힘든 걸 그렇게 어렸던 넌 어떻게 했느냐며 눈물을 흘리면서 이도에게 설득됩니다. 차 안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문백. 조서장이 이도의 말에 정신을 차리는 상황이 마음에 안 든 문백은 직접 차에서 내려 이도를 향해 총을 쏩니다. 몸으로 막아서는 조서장. 이도에게 안겨 숨을 거둡니다. 다시 울리는 총성. 이도가 조서장 옆에 쓰러집니다. 그래도 넌 재밌었으니까 기대해. 눈을 뜨면 다른 세상이 열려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지금부터 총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총을 주겠다고 말하는 문백. 왕대현 기자가 전국에 방송되도록 촬영 중입니다. 법이 형량에 미치지 못하자 직접 총으로 쏘는 사람, 총기 언박싱 유튜버, 총을 이만 원에 파는 지하철 행상인, 총에 대해 상반된 의견의 시위가 광장에서 벌어집니다. 퇴근한 아빠에게 장난감 총이 진짜처럼 생겼다며 신기해하는 꼬마. 아파트에 총성이 울립니다. 한편 문백과 조직원들이 한국의 건달들을 모아놓고 자신을 쏠 파트너 한 명만을 원한다며 총을 한 자루 올려놓습니다. 그중 한 명이 빠르게 총을 잡아 문백을 향해 총을 쏘지만 총알이 없었던 권총. 총을 잡지 못한 나머지 건달들을 쏘는 조직원들. 총을 잡고 겁을 잔뜩 먹은 건달에게 스마트폰을 건네며 전화 잘 받으라고 말하며 사라진 문백. 사람의 목숨을 파리처럼 여깁니다.
한편 병원에서 깨어나 조서장을 찾는 이도. 조현식 서장과 그의 딸이 나란히 놓인 영정사진 앞에서 상주 띠를 두르고 망연자실해합니다. 문백이 블루브라운이라는 걸 몰랐을 때 함께 식사하면서 왜 복수하지 않았는지 물어봤던 문백. 이도는 복수를 한다고 내 인생이 망가지면 그게 옳은 선택인지 되물었었습니다. 사람들의 공포심을 이용해 총기가 빠르게 퍼지고 있는 상황. 에스엔에스를 통해 총기 소유 합법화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모임에 조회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흥분한 사람들이 광장으로 점점 더 모여들고 누군가가 트리거를 당기는 즉시 공멸이 시작될 것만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도는 조서장의 마지막을 장순경에게 맡기고 집회로 향합니다. 이도에게 전화하는 문백. 다시 만난 문백에게 왜 나였냐고 묻습니다. 고시원 남자를 막은 순경의 과거를 조사하고 다시 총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했다고 말합니다. 철학에 있는 것처럼 모든 행동을 정상화하지 말라며 사람들의 불안감을 이용해 돈을 버는 싸구려 장사꾼일 뿐이라고 말하지만 그냥 이 나라에 총이 풀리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 것뿐이라고 말하는 문백. 단순한 호기심으로 이런 짓을 꾸밀 만큼 대한민국에 대한 증오가 깊었습니다. 다들 쌓여있던 불만을 해결할 방법으로 총을 선택할 수밖에 없던 사실을 말하며 힘이 없던 그들을 구해준 건 총이라고 합니다. 이도가 어머니처럼 여겼던 오경숙이 총을 찾으러 온 구정만의 부두목 조우태의 칼에 찔려 병원에 실려가면서 문백의 품에서 고맙다고 말했던 것이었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집어삼키는 세상에선 자기 스스로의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평등한 유토피아를 만들려는 것뿐이라고 말하는 문백에게 그런 유토피아는 없다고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지옥만 있을 뿐이라고 말하자 누가 맞는지 보자며 버튼을 누르자 무인 트럭이 광장에 돌진하고 총을 가득 실은 트럭의 문이 열립니다. 그 사이 광장으로 향하는 문백. 이도는 아이알유 조직원들을 하나둘 제거하고 문백의 뒤를 쫓습니다. 시민들이 몰려들어 총이 유포되고 이 모습을 촬영하는 왕기자. 공권력은 총을 든 사람들을 막느라 아비규환이 됩니다. 그들 사이를 유유히 걸어가는 문백. 다가가는 이도 앞에 최루탄이 발사되어 시야가 가려지고 한 발의 총성이 울리면 어떻게 될까라는 의문을 실현시키는 문백. 누군가가 그를 먼저 쐈습니다. 웃으며 쓰러지는 문백. 총을 든 사람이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는커녕 총이 그를 더 위험에 노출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서로가 죽고 죽이는 아비규환 속에서 울고 있는 아이. 달려가 품에 안고 안심시키는 이도. 카메라로 모두 촬영됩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박소연. 자신의 품에 있던 총을 바라보며 정신이 번쩍 듭니다. 스스로 총기를 반납하는 시민들. 이도의 후임 장동준은 박소연의 총기를 받아들며 잘하셨다고 말합니다. 전망 좋은 사무실에서 기쁨에 취한 왕기자에게 총을 들고 서 있는 중년의 청소부. 당신의 기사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망쳤다며 방아쇠를 당깁니다. 이도가 구한 광장소년은 이도와 함께 손을 잡고 걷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입양된 것으로 설명하는 작품. 쓰러졌던 문백은 숨은 붙어있지만 가망이 없다는 의사의 설명이 나오고 복도를 걸어가는 킬러. 문백을 키웠던 아이아이유의 두목 제이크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에게 이제 시작이라고 말하며 다음 시즌을 암시하며 끝이 납니다.
스트레스가 일상이 된 대한민국. 대부분의 국민들은 총기가 금지되어 있다는 사실에 안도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 땅에 총기 자유화가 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했을 법한 이야기를 넷플릭스의 트리거는 현실감 있게 펼쳐냅니다. 총을 가졌기에 오히려 더 큰 위험에 노출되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되묻습니다. 무장이 아닌 지혜로 풀어야 할 우리 사회의 긴장감. 트리거는 그 상상 끝에 남겨진 질문을 조용히 던집니다. 우리가 진짜 마주해야 할 건 총이 아니라 갈등을 풀 줄 모르는 사회가 아닐지. 트리거 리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픽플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